큰아드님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사모님 지금 나오세요.
어, 왔냐? 점심 먹었냐?
예.
아줌마, 기준이 시원한 수정 한 잔 줘. <laughs>
네.
저녁 먹고 가그라.
내일 와서 먹을게요.
집에 안 들어올래?
왔다 갔다 할게요.
언제 가는디?
엄마,
그려.
저 윤주랑 재결합하고 싶은데 허락해 주실 수 있으세요? 어제 윤주 만났어요. 우린 헤어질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걸 알았어요. 엄마한테 허락받고 싶어요.
윤주가 그러자고 하디?
아니요.
그러겠지.
제가 엄마한테 허락받겠다고 했어요. 허락해 주세요, 엄마.
기준아, 나는 아직도 네가 자식 없이 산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. 그런데 너가 자식 없이 꼭 둘이서 살아야겠다면 나가 어쩌고 반대를 하겠냐. 네가 2년 동안 어쩌고 살았는지 다 알고 있는데 나는 추워도 반대할 생각이 없다.
감사합니다, 엄마. 허락해 주실 줄 알았어요.
근데 윤주가 그럴 마음이 없다며.
윤주는 엄마가 허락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제가 엄마한테 허락받겠다고 했어요.
지난 일은 다 잊어보라고 해라. 내 자식 가슴에 대못 박고 남의 자식 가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내가 잘못했다고 그래요.
엄마.